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인천 당하동에 위치한 지금 제 뒤에 보이는 무려 열한 개 동 백이십팔 세대 현장 보여드리려고 왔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이렇게 세대수도 많고 단지도 크지만요, 가격은 가볍습니다. 이억대부터 만나볼 수 있는 쓰리룸 현장, 더군다나 입주금은 영 원 전액대출, 무입주도 가능한 현장입니다. 이 현장에는 또 한 가지 포인트가 있는데요. 혹시 테라스 원하시는 분들 테라스 세대도 있습니다. 제가 오늘 테라스가 있는지 타입을 골라서 촬영을 해봤고요. 테라스가 없는 타입도 있으니까 오셔서 골고루 한번 둘러보시면서 내가 원하는 동 한번, 원하는 세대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지상, 지하 주차장 둘 다 잘 갖춰져 있습니다. 주제다 뭐다 내 집 마련 힘든 거 아니야 고민하실 텐데 여러분 이 현장은 고민하지 마시고 한번 둘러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내부 소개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현관부터 보여드릴게요. 왼쪽에 두 칸으로 키 큰 장 이렇게 갖춰져 있고요. 전신 거울까지 있습니다. 안쪽으로 쭉 들어와서 보면 네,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까지 갖춰져 있고요. 자, 거실 보여드릴게요. 네, 거실로 들어왔습니다. 진짜 커 보이지 않나요? 삼천팔백이나 나오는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게 끝이 아니라 제가 촬영하고 있는 타입은 첫 번째 포인트가 테라스가 있는 타입이고요. 그리고 나머지 방 사이즈도 잘 뺐는데 이억대부터 매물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양쪽 아트 월 사이즈도 좋습니다. 뭐 티비 그리고 가전 기타 등등 다 편하게 두실 수가 있고요. 티비 아트 월도 이렇게 고급스럽게 광폭 타일로 마감해놨습니다. 천장에 보면은 여러분 라인 조명이 일단 눈에 띄고요. 이렇게 중간에 돌아가고 있는 실링 팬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까지 이렇게 다 무상 제공으로 넣어놨습니다. 자, 제가 테라스 타입 촬영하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한번 나가볼게요. 테라스 타입 이렇게 나와보니까 어, 기대 이상으로 사이즈도 좀 넉넉합니다. 자, 이 정도면은 아, 여러분 이제 바베큐 날씨 좋을 때 이렇게 먹어야지 생각하시는 분들 많죠. 그리고 실제로 입주하신 분들 중에서도 그렇게 꾸며놓고 계십니다. 자, 그렇게 하셔도 되고요. 나는 텃밭 원한다 그러면은 마당에 있는 테라스, 저는 여기도 나름 괜찮다 생각이 됩니다. 상추, 배추, 고추 다 키우시고요. 자, 일단 내부 소개가 아직 남았으니까 주방 마저 보여드릴게요. 네, 주방으로 왔는데 디피가 빠진 정말 실매물 타입을 제가 보여드리고 있다 보니까 어, 약간 가늠이 안 가실 수도 있긴 합니다. 자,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이쪽으로 식탁을 이제 두시면 되는데 좀 널찍해요. 거실과 주방 사이가 커서 사 인에서 저는 어, 이쪽으로 쭉 길게 두면 육 인도 가능할 걸로 생각이 되고요. 아니면 바로 이쪽 옆으로 두셔도 될 것 같아요. 공간 넉넉합니다.
자, 구조는 디귿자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뒤쪽으로 환기창까지 있는 타입입니다. 자, 냉장고 자리를 따로 두지 않았거든요. 쪽으로 배치를 하시는 게 어떨까 싶고요. 다용도실 연결되어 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사이즈 매우 커요. 수도 있습니다. 세탁기, 건조기 이쪽에 편하게 두시고 세제나 아니면 보조주방 설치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제가 이제 안방 보여드릴게요. 네, 안방입니다. 안방은 삼천사백의 폭을 자랑하고 있고요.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침대에 두시고 뭐 화장대 자리 이런 거 생각하실 텐데 그런 고민 안 하셔도 됩니다. 안방에는 이렇게 쭉 가서 보니까 어라, 욕실 가기 전에 파우더 룸을 제공을 해드리고요. 그리고 오른쪽에는 무상 제공해드리는 시스템 선반이 있고 작지만 그래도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실 수 있을 만큼 제공을 해놨습니다. 안쪽에 안방 욕실 보여드릴게요. 안방 욕실 사이즈도 괜찮죠. 그리고 더군다나 환기창까지 있는 욕실입니다. 네, 두 번째 방입니다. 이천팔백 사이즈 자랑하고 있고요. 자, 이쪽은 주차장이 보이는 view입니다. 근데 사이즈가 뭐 나쁘지 않아서 저는 추가적인 드레스룸을 이쪽 방 사용하신 게 어떨까 싶고요. 자녀가 있으셔도 무난하게 쓰실 수 있을 만한 사이즈입니다. 네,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 사이즈도 비슷해요. 이천팔백 정도 나오고요. 지금 모든 방, 거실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 반듯합니다. 뭐가 튀어나오고 한 게 없기 때문에 가구 배치나 이런 거에 있어서도 편할 것 같습니다. 자, 반대쪽 메인 욕실 보여드릴게요. 네, 메인 욕실 안쪽으로 샤워 공간 따로 뺐고요. 안방 욕실, 메인 욕실 둘 다 사이즈가 넉넉해서 편하게 쓰실 수 있을 듯 합니다. 네, 지금까지 인천 당하동에 위치한 열한 개 동에 달하는 단지형 신축빌라 보여드렸는데 오늘 소개해드린 현장은 이억대로 만나볼 수 있으면서 무려 전액대출 무이주가 가능한 현장이잖아요. 요새 내 집 마련 엄청 고민하신 분들 진짜 많고요. 이제는 내 집 구해야 되는데 뭐 대출 규제다 뭐다 머리 아프게 하잖아요. 자, 근데 이 현장은 그런 걱정하지 마시고 일단 화면에 있는 번호로 방문 예약을 하신 다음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현장에서 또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Sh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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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ake. Everybody.